여기 어디예요? 여기 게임이 그냥 꼬리잡기던데? 꼬리잡기 하면 되는 거지.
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여기저기서 다 뭐야 이거 어디 가는 거야?
아 마우스가 안 벗어나면 되네.
아 오케이 꿀팁 감사합니다.
뭐야 이거?
아니 뭐야?
감사합니다. 꿀팁 감사합니다.
초록사과는 황원형.
뭐야?
뭐야?
내 사랑
이게 뭐예요?
야 순애 뭐야 이거?
아니 뭐야? 갑자기 러브라인 뭐야 이거?
뭐야?
있다.
구미호 도깨비. 오, 이거 그러면 잘못 집으면
아 무조건 킬이 나네 이거는.
아...
현재 목표가 아니면은 목표 방향이 표시가 안 되는 건가?
잘 찍어야겠네 이거 하면.
게임이 너무 어려워.
또 잡을 상대가
둔갑지 있어. 둔갑지 준봉이다.
뭐야.
제법 안 보인다.
내가 찾았어.
어 뭐야?
어 뭐야 이거 뭐야?
폭탄의 폭군이
뭐야?
떨어주세요. 어? 뭐야? 누가 썰었어?
뭐야?
야 누가 썰었는데?
페나야? 페나야?
아, 나 아니야.
이동씨가 썰었는데?
뭐야?
떨렸어.
누구야?
뭐야?
잘못 죽은 거야 이거.
냉이 제발 도깨비 열어. 냉이 제발.
뭐라고? 잠깐만.
나도 살려줘.
아. 준봉님 정보 좀 뱉고 가죠?
일단은 푸에나는 도깨비가 아니다.
어허.
페나 도깨비가 아니야?
아니다.
그걸 말하면 어떻게 준봉님 도깨비가 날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아. 그럼 나 페나만 따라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지.
그러네.
야 이 멍청한 놈.
이거 누가 먹은 거지?
방금 나 먹었음. 제발 좀 썰어줘.
밤 돼야지 썰 수 있잖아요. 밤.
아니 이거 준봉씨. 그 준봉씨는 그냥 알아서 가고 다음 찾아보죠.
네?
준봉씨 잘 가.
아니 미안해 잘 가.
이렇게 가면 다 죽어.
아니 구질구질하게 뭐 살겠다고 그냥 죽어.
그래 그냥 죽고 생각해.
아니 진짜 둥글게 둥글게. 어 뭐야? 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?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
그거는 아 추리하는 거지.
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야, 얘 잡아, 얘 잡아.
아니 왜 잡아, 왜 잡아? 어 근데 아!
아니 뭔 소리야?
아니 너무 무서워.
화려하게 죽으셨는데.
뭔지 몰라. 아니.
왜?
능력이 뭐지? 아 완전히 재밌겠는데? 사람들 추리 다 했을 때 써야지.
네.
능력이 뭔가요?
능력 궁금해요?
능력 쓰는 거 보여주세요.
오사란 무엇?
<laughs> 웃지. <laughs> 확실하다. 확실해 그냥. 분탕이 어려워. 분탕을 안 치면 1턴 얼리턴 유저가 아니지. 근데 아직 아니야. 조금 있다가 바로 시원하게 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유토링님 구미호한테 죽었는데 제가 직관했거든요. 근데 까먹었습니다.
아 진짜로 예종이 어둑신이 같은데?
<laughs>
안돼! 나는 단서를 외워놔.
이거 네넹님이 강철이 아니면 두억.
강철 아니면 두억이.
사용 어렵네. 이거예요. <laughs> 분탕 재밌다. 아 그러네. 안녕하세요.
아니 안녕 못해 안녕.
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
못해 안녕 못해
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 왜 못하세요? 아니요.
우리 먼 관계야 괜찮아.
구라치지 마.
방금 중이야 방금.
야 예정 두 명인데 여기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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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어? 아! 저거 뭐야? 아! 저거 뭐야?
어디 나와?
아 이거 너무 어렵다 게임이.
근데 저 페나한테 개기고 있어요 요즘. 페나가 요즘 너무 못하더라고요.
아니 이거 초록사과 내가 마커스 알려줬는데 이거 잘 못 배워.
페나님 지금 몇 명
내가
마커스를 니한테 배웠으면은 잘하는 게 이상하긴 해.
리오리님.
아예예.
시즈 포인트 몇 점이세요?
달달달달달달달달달. 뭐지? 너무 뭐지? 물 길러. 어떻게 하는 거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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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! <laughs> 아니 이거 공포 게임이에요?
지금은 낮입니다.
밤 아니에요?
지금 뭐예요?
뭐게요?
제 생각에는 해태 같아.
어? 어 뭐야 저기 뭐 이상한 거 지나가요! <laughs> 아니 저거 뭐야?
해태인가 봐. 진짜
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? 준봉씨 뭐예요? 준봉씨 뭐예요? 준봉씨 뭐예요?
저 해태요.
아까 해태 같다고 <laughs> 그랬잖아요. 보고요. <laughs> 당신 아귀지.
이거 꽃 캐는 거 한번 해봐야겠는데?
꽃 캐는 거 쉬워요 쉬워요.
이거 다 캐면 돼요?
저 초천재라서 아!
어?
이거 바로 했음.
천재라고? 아닌 것 같은데.
예? <laughs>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닙니다.
실패했어.
막 이걸 실패하는 사람 있다고?
이거 약간 이거 성차별적인 발언인데?
예?
어?
왜 저래? <laughs> 님들 유토링 해태.
그니까.
네? 갑자기요?
누구 잡을까요? 그래도 아까 대화해봤던 준봉씨 한번
저거 된다 저분 좀.
어? 아니 공개 고백은 좀 그래.
어디 계시지?
아기 잡아.
아기 잡아 아기 잡아.
왜 아기 안 잡아? 어?
<laughs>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.
잘 가.
뭐야 뭐야? 어? 그럼 누가 죽은 거지? 아니 대체 누가 누구임? 아기가 누구고 어두기니가 누구고 등락지가 누구고 우티고 누구고 이게 모르겠는데요? 어 뭐야?
오 아기 완귀했다. 좆됐다.
누가 아기 좀 죽여줘.
내 눈에 띄지 마셔.
어둑신이님
어둑신이가 죽여야 되는데?
아니 나 갈비탕 레시피가 나와. 난 아니 힌트가 안 나와.
소갈비찜은 인정인데?
재범님
나 힌트가 안 나와.
내 눈에 띄지 마. 나 소갈비찜하고 아니 아니 갈비탕. 아니 어이가 없네.
어디 계시지? 아 살아계신 게 아니라 둔갑지라서. 나 이제 알았다. 아니 왜 갑자기 재범씨가 살아있나 했네?
여기가 막다른 길이야.
끝났다.
아, 진짜 쉽지 않다.
우승인데?
아, 막다른 길 들어갔어.
아, 이거 쉽지 않다.
아, 아니 나 보고서한테 야 낚였어.
야 가장 추잡한 승리래.
어, 쉽지 않다.
네넹님 죽여드렸잖아.
아, 네.
좋았습니다.
아, 일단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루미아 섬에서 조심해라.
루미아 섬에서 난 만날 일 없는데. 아, 근데 처음 뵈는 분들인데도 이렇게 재밌게 잘 즐겼네요. 재미가 있었습니다.